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먼저 읽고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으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아멘. 네, 오늘 제목은 번개, 염소, 꿀벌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가 좀 피피티를 준비했습니다. 같이 피피티를 좀 보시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네, 피피티를 네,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가 모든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깨끗한 물을 제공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우리는 정수기 물을 공짜로 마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와도 이 층에서 정수기는 공짜로 마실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를 벗어나면 바로 물을 쉽게 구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 외국은 물을 사서 먹어야 되고 물을 사 먹는다라고 할지라도 물갈이를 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반면에 우리나라는 물도 공짜로, 공짜로 제공할 뿐만 아니라 물갈이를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깨끗한 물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는 매일 마시는 물이다 보니 그 물이 얼마나 귀한지는 잘 모릅니다. 너무 쉽게 물을 구할 수 있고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쉽게 구하고 마시는 물을 어디서든지 구할 수 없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나도 쉽게 구했던 물을 우리는 찾고 찾지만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서서히 목이 말라 괴로워하며 서서히 서서히 죽어갈 것입니다. 사람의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즉 매일 우리는 칠십 퍼센트의 물은 유지해야 하기에 끊임없이 물을 마셔야 합니다. 그러나 매일 필요한 물을 더 이상 마시지 못할 때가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팔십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물을 마시며 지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위에 보시면 사사기 삼 장 삼십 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에훗 때 무려 팔십 년의 세월 동안 평온하게 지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십 년도 아닌 팔십 년의 세월을 평온하게 지낸 것입니다. 평온함이 이렇게 오래 지속되다 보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지 않을 것이라 여겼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그들에겐 당연했습니다. 오늘날 시대를 백 세 시대라 말하고 백이십 시대, 백이십 세 시대라고 말하지만 아직까지 대한민국 평균 수명은 팔십 대입니다. 우리나라를 벗어나 전 세계 평균 수명으로 보면 우리나라보다 십 년이나 낮은 칠십 대입니다. 의학이 발달하면서 수명이 늘어난 오늘날에서야 팔십을 넘어 백 세까지 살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이스라엘 당시 고대 사회는 지금처럼 의학이 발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팔십 년 동안 평온하게 지낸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또한 팔십 년 동안 전쟁도 없이 지냈다는 것도 역시 기적입니다. 우리나라는 일제로부터 독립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남북전쟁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분단된 지 올해로 팔십일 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지금도 북한과의 체제 전쟁을 비롯한 여러 영역에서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팔십 년의 세월은 결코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팔십 년 동안 평온했다? 이는 말 그대로 기적입니다. 이스라엘은 기적과 또 같은 세월 속에 은혜의 물만 마시는 것이 지겨웠던지 에훗이 죽자 하나님을 떠나 또다시 악을 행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악을 행했다라는 말씀은 단순히 죄를 지은 게 아닙니다. 히브리어에 담겨있는 뜻은 팔십 년 동안 억눌려 있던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폭발하듯이 죄를 적극적으로 증가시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마치 에훗 때문에, 에훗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신 하나님 때문에 죄를 짓고 싶어도 못 짓고 있다가 에훗이 죽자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처럼 보입니다.
팔십 년을 평온하게 지내면서 이스라엘은 도대체 무엇을 하나님께로부터 배웠습니까? 그들은 그들의 후손들에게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어쩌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마음대로 할 수 없어서 은혜의 시간이 더 고통스러웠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까지 들게 만듭니다. 은혜를 은혜로 모르고 당연한 것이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떠나 죄악을 일삼은 이스라엘에게는 은혜의 물은 메말랐습니다. 그러고는 가나안 왕 야빈에 의해 이십 년 동안 고통당하며 고난의 쓴 물을 마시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심히 학대하다라는 말씀의 뜻은 쥐어짜다입니다. 또 눌러 부수다입니다. 야빈 왕은 옷니엘 당시의 구산의 리사다임보다 에훗 당시의 모압의 왕보다 더 잔인하고 악랄하게 이스라엘을 학대했습니다. 마치 과일을 즙 짜듯이 말입니다. 첫째, 야빈 왕은 모압 왕보다 더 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둘째, 철병, 철병거를 구백 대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철병거는 오늘날 탱크와 같습니다. 셋째, 보유하고 있는 철병거로 이스라엘의 모든 일상을 파괴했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스라엘의 숨통을 이토록 쥐어짜듯이 학대한 이유는 여호수아서 십일 장 말씀에 기록된 사건 때문입니다. 당시 북방 가나안 민족의 왕으로 있었던 하솔 왕 야빈은 이스라엘에 맞서기 위해 가나안 연합군을 만들어 여호수아와 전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야빈 왕은 패했고 하솔은 불에 탔으며 진멸되었습니다. 그때 살아서 도망친 하솔 왕의 후손들은 가나안 민족의 도움을 받아 다시 힘을 키웠고 이스라엘을 향해 복수의 칼날을 오래도록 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죄악을 일삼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전에 멸망시켰던 하솔 왕에게 파셨고 하솔 왕의 후손들은 그동안에 쌓였던 모든 분노를 이스라엘에게 쏟아낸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가 마르면 고통의 물이 흐르게 됩니다. 은혜가 있을 때는 고통마저도 은혜로 견딜 수 있지만 은혜가 메마른 곳엔 고통의 부르짖음밖에 없습니다. 가나안 왕의 군사들 때문에 이스라엘의 대로는 텅텅 비게 되었습니다. 당시는 오늘날처럼 포장된 도로가 없었기에 다닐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 길을 대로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로는 가나안의 군대가 장악하고 있었기에 그 길은 죽음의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은 살기 위해 대로를 피했고 오솔길로 다녔습니다. 오솔길로 번역된 원어의 의미는 뒤틀린 길, 곧 사람이 다니지 못하는 험준한 산악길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민족을 피해서 산길로 개척하고 그렇게 숨어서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산길로 다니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부르짖기는 했으나 이것이 회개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회개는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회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죄를 끊어냈거나 하나님께로 돌이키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말 그대로 울부짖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철병거와 가나안의 군대를 피해서 산길로 다녔다라는 것 자체가 고통의 부르짖음입니다. 팔십 년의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던 이스라엘은 야빈 왕의 학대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회개는 못해도 드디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겁니다. 겉으로 볼 때 야빈 왕의 학대로 인해 부르짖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찾도록 하시기 위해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짜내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악 또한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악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선으로 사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부르짖으며 산을 올라 에브라임 산지 종려나무 아래에 있는 드보라에게 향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사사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무섭고 힘들 때 제일 안전하다고 여기는 장소는 바로 어머니의 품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보이시는 사진이 종려나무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대추야자나무입니다. 드보라는 에브라임 산지 종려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종려나무는 승리와 번영, 아름다움과 정직함, 회복과 생명을 상징합니다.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 말씀엔 의인을 종려나무로 비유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 말씀에는 초막절을 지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기뻐하기를 종려나무로 표현합니다. 또한 아가서 칠 장 칠 절에서는 신부의 아름다움을 종려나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는 회복과 생명을 주는 장소로 종려나무가 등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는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오실 길을 맞이하는데 종려나무가 사-, 사용되어 승리를 나타내었으며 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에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 영원한 승리를 상징하며 손에 들려 있습니다. 또한 에브라임 산지는 승리의 장소를 상징합니다. 사사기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에훗이 모압을 공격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던 곳이 바로 에브라임 산지입니다. 에훗이 살아있었을 때는 이스라엘이 평온했습니다. 그렇게 드보라가 일부러 이런 의미가 있는 에브라임 산지 종려나무 밑에 거주한 것입니다.
드보라는 그곳에 있으면서 대로를 피해 부르짖으며 험준한 산길을 올라 자신에게 찾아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소망을 전해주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겨놓았다라고 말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스라엘을 지켜주신다라고 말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백성은 결국 고난을 넘어 구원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을 소망하게 했습니다. 넷째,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을 때 회복이 있고 생명으로 살아날 수 있음을 전해주었습니다. 드보라는 자신에게 찾아오는 백성들에게 구원과 소망을 얘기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발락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군대를 일으킬 것 또한 명령합니다. 이는 드보라가 처음 명령한 게 아닙니다. 이미 앞서 발락에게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음을 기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드보라가 발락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도록 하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발락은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지만 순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철병거를 가졌지만 사사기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군대는 너무나도 초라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불가능한 일을 만나면 용기를 잃어버립니다. 그렇기에 불가능한 일 앞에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넘겨주리라고 되어 있지만 미래형으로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에는 하나님께서 발락에게 시스라의 군대를 넘겨주었다라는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발락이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철병거와 시스라를 전부 다 이미 네 손에 넘겨주었다고 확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발락은 드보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드보라에게 함께 동행하지 않으면 자신은 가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성도님들께서 만약 발락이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발락처럼 여자에게 또는 남자에게 같이 가달라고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볼 때 발락이 보여주는 모습은 너무나도 믿음이 없어 보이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에 한 번에 순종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구 절 말씀에 드보라가 발락에게 너는 이번 전쟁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여자의 손에 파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발락은 정말 믿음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믿음과 순종을 무조건 물질적인 복과 연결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듣는 것입니다. 둘째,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도 믿음으로 용기를 내어 문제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은 나의 영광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의 사람들 중에 당당하게 발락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 분명 발락은 믿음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영광을 얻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기록할 수 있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히브리 기자는 발락을 기록했습니다. 그 말은 본문의 발락은 믿음이 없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락의 믿음을 히브리서를 통해서 칭찬하십니다. 즉 발락이 드보라에게 동행할 것을 요청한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어머니이며 선지자였고 사사였기에 발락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싶었기 때문에 동행해 줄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에게 영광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자신의 이스라엘의 자신이 영웅이 되지 않아도 주인공이 되지 않아도 그는 괜찮았던 것입니다. 발락이 말씀에 순종하여 다볼산에 올랐다라는 소식을 들은 시스라는 철병거와 군대를 기손강에 모았습니다. 기손강은 우기 때만 물이 흐르는 강입니다. 즉 철병거가 기손강에 모였다라는 말은 그 당시가 건기였다라는 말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강길은, 물이 흐르지 않는 강길은 병거가 다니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철병거와 화려한 군대를 마주한 이스라엘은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있는 것이라곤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늘에서 비가 쏟아져 내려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그러자 기손강에 모여있던 철병과 가나안 군대는 순식간에 물이 불어나 흘러내리는 기손강으로 인해 진흙과 물에 빠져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은 홍해 바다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바로와 그의 병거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발락의 이름의 뜻은 번개입니다. 번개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애굽을 심판하실 때도, 출애굽하실 때도, 홍해를 건널 때도, 광야를 지날 때도, 언약을 맺으실 때도 하나님께서는 번개로 임재하셨습니다. 발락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자 하나님께서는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을 번개로 심판하셨습니다. 애굽의 군대와 바로의 병거를 이끌고 홍해까지 쫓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눈앞에서 벌어진 일을 통해 홍해 사건이 실제 사건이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조상들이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애굽 군대를 홍해에서 심판하셨고 이스라엘은 홍해를 지나 가나안 땅까지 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구원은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지식으로만 믿는 것과 실제 경험은 천지 차이입니다.
팔십 년 동안 은혜가 있었다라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함도 필요합니다. 자신이 그토록 신뢰하던 철병거를 전부 잃은 시스라는 혼자 걸어서 도망을 칩니다. 그가 도망친 곳은 동맹관계에 있던 겐 사람 헤벨의 집입니다. 겐 사람들은 본래 이스라엘과 함께하였으나 그 중에 헤벨은 언약 공동체를 떠나 가나안 왕 야빈과 함께 동맹을 맺었습니다. 전쟁과 폭우로 인해 만신창이가 되어 찾아온 시스라를 본 야엘은 집 안으로 들여 따뜻한 이불로 덮어줍니다. 야엘은 헤벨의 아내입니다. 그러고는 목말라 하는 시스라에게 우유를 주어 배부르게 합니다. 긴장이 풀린 시스라는 그대로 여자의 집에서 잠이 들어버립니다. 시스라가 잠든 것을 본 야엘은 그 자리에서 시스라의 머리를 부셔서 죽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죽게 하겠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기록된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스라는 여자의 후손을 쥐어짜며 고통스럽게 학대했습니다. 그때 혈통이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 되었던 야엘은 원수의 머리를 깨뜨립니다. 전쟁하는 용사가 여자의 손에 죽는다는 것은 매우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엘을 통해 시스라를 죽임으로 그의 군대와 사탄을 가장 부끄럽게 만드신 것입니다. 시스라를 죽여 이스라엘의 원수의 머리를 박살낸 야엘은 염소라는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어 구원의 복음을 전해주었던 드보라의 이름의 뜻은 꿀벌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약속으로 받은 땅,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땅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매일같이 젖과 꿀이 흘러야 하는 약속의 땅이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메말라 버렸습니다. 고통하는 신음과 죽음의 두려움만이 충만한 땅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꿀벌 드보라를 꿀이 나는 종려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하게 하셨고, 염소 야엘로 약속의 땅에서 시스라를 우유를 먹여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이 메말랐을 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여인 꿀벌과 염소를 통해 다시 약속의 땅에 젖과 꿀 흐르게 하신 것입니다. 그 땅을 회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보라와 야엘을 통해 회복시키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은 여자의 후손에게 영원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도록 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곳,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드보라는 종려나무 밑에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승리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선포했다면 예수님께서는 만왕의 왕으로 겸손히 나귀를 타고 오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때 백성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며 그의 오시는 길을 맞이했습니다. 더 나아가 야엘이 군대 장관 시스라의 머리를 부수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여자의 후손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원수 사탄의 머리를 부수셨습니다. 죄와 사탄은 완전히 패배했습니다. 더 이상 사망의 권세와 정죄함으로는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영원한 승리가 되었으며 믿는 성도들의 영원한 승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곧 새하늘과 새 땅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 나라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싸울 줄 모르는 여자 사사 드보라를 통해서 구원의 말씀이 흐르게 하셨고 장막을 치던 야엘을 통해서 원수를 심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약속의 땅을 회복하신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약속의 땅을 꿈꾸며 살아가도록 예수님을 이 땅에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원수의 머리를 부수시고 이 땅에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자신의 십자가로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메말랐던 젖과 꿀이 영원히 흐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삶에 그리스도의 젖과 꿀이 흐르도록 회복시키십니다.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리스도를 오직 믿음으로 만나고 경험하며 바라보고 동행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기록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며 믿음의 성도들이 불렀던 구원의 노래를, 승리의 노래를 우리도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계시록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구원하심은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회복시키시고 완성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은혜가 메마른 곳에 믿음의 사람들로 다시 생명의 꽃을 피우신 주님께서 오늘날에도 은혜가 메마른 심령에 다시 믿음의 씨앗을 심으시고 은혜가 흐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젖과 꿀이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나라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